안녕하세요. 서울 배기 맛집 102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63 AMG 페이스리프트 모델 후기형 모델입니다. 저희 102 커스텀에 S63 모델이 정말 많이 입고되는데요. S63 배기 맛집답게 AMG 배기음 확실히 만들어 드렸습니다. 고성능 세단 진짜 끝판왕 호랑이 배기음. 자, 그럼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쳐줘. 진짜 이거는 저희 102 커스텀의 작업 노하우로 진짜 호랑이 배기음 완벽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